잘했다.
나 너무 노동자 같지 않아?
네, 그냥 추운 사람 같아요.
멋있다.
낮에 타는 것도 좋네.
해, 네가 배를 안 봤어. 처음부터 네가 배 언제 봤어? 어? 5, 4천에 배가 있어?
강이.
Heute ist sie die schönste Avenue der Welt, mit eleganten Geschäften, Restaurants und Kinos, sodass die ganze Nacht lang ihr Hochbetrieb herrscht.
그냥 나무 아니에요?
나무와 달리는 사람.
Le pont de l'Alma et son zouave permet d'apprécier le niveau des
왜 달콤한 목소리로 내 감성을 깨요?
<laughs>
아니, 뭘 그렇게 열심히 찍나 했는데 나무, 그냥 나무잖아요.
Le musée. Son palais abrite les musées de l'Homme, de la Marine, des monuments français et du cinéma.
어머.
Ce quartier abrite aussi de nombreuses ambassades.
옛날에 회전목마 있었는데 밑에 있나?
아, 그래요?
네,
난 그거 기억 안 난다.
레니 왔을 때 없었어요?
나 기억이 안 나요. 본 기억이 없어.
그 잔디 앞에 있었던
저기 해 뜬 데만 건물 밝은 색이야. 꼬마열차 온다.
우와, 이거 완전 배경제비.
진짜 잔디밭 진짜 예쁘구나.
로 갔을 때 천국 문 앞을 지키고 있는 미카엘 대천사와 마주합니다. 그때 미카엘 대천사 손에 저울이 들려 있어요. 한 손에 저울이 들려 있는데 그 저울로 사람의 신앙심의 무게를 측정합니다. 아, 이 사람이 천국에 들어올 만한 사람인가 아닌가 저울로 측정을 하죠.
코끼리야.
끼리끼리야.
코끼리야.
우리도 저쪽으로 계단이 다 돼 있대.
응.
나 미끄러울 줄 알았는데.
이게 그럼 이렇게 비싸게 올라간다고 좀. 아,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안 돼. 그럼 너무 우울해지실 것 같아요.
맞아. 우리 검사장 우울해 보일 것 같아.
한많은 인생. Like kite? 연 같은데요, 연? 약간 바람을 느끼는 것 같아. 바람이 진짜 차가운데? 어.
과연 나는 천국에 갈 수 있을까? 나는 천국에 갈 자격이 있는 사람일까? 확인받고 싶었어요. 그들에게는 그것이 가장 큰 최종 목표였으니까요. 그래서 미카엘 대천사를 만나려고 그렇게 목숨을 걸고 저길 가려고 했습니다. 그만큼 천국 입성에 대한 소망이.
물이, 어, 멋진 갈매기.
멋있게.
용맹한데.
아, 고민되네.
둘 다 해요.
버스였네요. 안에서 우리 이렇게 이렇게.
말이 안 돼. 이 풍경은 말이 안 돼.
이 풍경은 진짜 말이 안 된다.
<gasps> 와, 말이 안 돼.
아, 여기 진짜 오길 잘했다. 여기 너무 행복하다.
응.
아니, 근데 하나도 담기지 않아.
와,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너무 아름다워.
이것은 말이 안 돼.
난 옆모습 찍어야지.
누구 맘대로.
아니, 나의 옆모습.
<laughs> 누구 맘대로. <laughs>
어? <laughs> 왜요?
와. 멋있는데.
초록불.
냠냠냠냠냠. 암냐냐냐냐. 냐냐.
근데 오늘 사람이 진짜 많아가지고
음,
안 되면 누워서 마카롱이나 까먹어.
좋아요.
근데 음료수 있었으면 좋겠어.
하자. 우리 아예 거기로 갈까요? 주임님이 가자고 했던 빨래 루아얄로?
빨레루아야? 근데 거긴 약간 이런 느낌의 공원이 아닐걸요?
응. 아, 그래요? 그냥 구경하는 데야?
거기는
와!
아, 너무 예쁘다.
음, 왜 이렇게
이렇게 조용하고
평화로운 것일까?
평화로운.